자, 경기 바로 시작하죠. 자, 이번에는 마스터 대 마스터 경기이기 때문에 방금처럼 양악은 안 나올 거예요. 네. 방금처럼 양악은 안 나올 거예요. 그래도 좀 비등비등한 경기력이 나오지 않을까. 티키 선수는 모든 종족을 하기 때문에 원래 토스도 잘하죠. 저그를 제일 못한다고 알고 있지만 토스도 테란 못지않게 잘하기 때문에 꽤 재밌는 양상 나오겠죠? 자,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지금 보이는 진영에 빨강, 아, 빨강색이래. 파랑색 FoiNyx 선수죠. 현재 이 연승 챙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곱 시 방향이죠. 빨간색 프로토스. 이거, 아, 이거 클랜 한자로 뭐라고 했었는데 까먹었다. 클랜 새로 만드셨죠. 룰클랜에 계셨다가 룰클랜에서 이제 금화, 금화시기 때문에 티키 선수가 룰에서 자신이랑 이제 연게임할 사람이 없다고 나와서 그냥 클랜을 만들어버렸어요. 여기 클랜은 대부분 금화더라고요. 마스터랑 금화. 프로토스로 일단은 선택을 하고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프테전. 대부분 티키 선수는 일단은 거의 초반에 뭐 전진 예언자라든지 뭐 핵강추라든지 이런 거를 플레이 많이 했거든요, 작년에. 네, 요번 연도에는 한 번도 그런 뭐냐 티키 선수가 하는 게임을 보질 못해가지고 뭐 바뀌었을지 안 바뀌었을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전진 수정탑, 아, 전진 수정탑이란다. 탐사정이 혹시 모를 정찰을 한번 <laughs> 해주고 가네요. 구석에 뭐 지었을까봐. 자, 그러면서 일단은 관문을 가지고 있고, 아, 꼼꼼하게 정찰합니다. 운영 가겠다라는 생각이겠네요, 그럼. 자, 그러면서 일단은 투가스 올려줬고요. 그러면서 구석에다가 일단은 수정탑 하나 박아줬습니다. 뭐 사신 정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방풀을 근데 잡아내기에는 방법이 없어요. 방풀 잡아낸다는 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잡아낼 수가 없어서. 맵핵만 아니면 됐죠. 그거를 감안하고 참여하시는 거기 때문에 방풀은 뭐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일단은 군수공장 올라가 주고 있고요. 지뢰 드랍이거나 뭐 화염차 드랍이라든지 뭐 이런 플레이 할 것 같네요. 채팅 치느냐고 빌드가 뭐가 올지를 지금 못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앞마당 일단은 가져가지고 있고, 지금 근데 티키 선수가 적진 안까지는 정찰 안 했네요. 지금 보니까 그냥 구석 정찰만 한번 해주고 자신은 그냥 운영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 그러면 지금 포이닉스 선수는 일단 지뢰 드랍을 준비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냐, 이 감지탄만 잘 피해서 의료선만 들어간다면은 피해만 주면 돼요. 피해만. 지뢰가 못해도 한 다섯 개만이라도 잡아주고 시작을 한다면 본전은 치는 건데. 자, 그러면서 자, 이러면 앞마당을 갔는지 안 갔는지까지도 모릅니다. 아, 예언자 가네요. 예언자. 아, 이러면 지뢰 맞기, 저는 예언자로 가면은 지뢰 맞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예언자로 물론 지뢰를 볼 수 있지만 저는 컨트롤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 지뢰 만났어요. 봤죠? 봤어요? 자, 재련소 바로 올라갑니다. 아, 근데 이게 드랍이 아니라 뛰어가네요. 보통은 뭐 드랍으로 출발하는데, 아, 벙커까지 끝내버리겠다라는 생각인데, 앞마당이야 뭐 강자가 키면은 충분히 막을 수 있죠. 탐사정만 본진으로만 가주면 되고, 자, 지뢰만 한번 쿨 빼주러 뛰어갖고 간 거였고요. 그렇죠. 강자가만 키면 돼요. 강자가 키고 벙커만 취소시키게 하고, 그러는 사이에 지금 재련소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강자포 하나씩만 박아주면은 나오는 추적자로, 어, 지뢰 잡아먹고, 이제 예언자는 나가서 건설 로봇을 잡아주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어, 근데 지뢰 터지겠는데요? 터지겠는데? 세 개가 다 맞겠어요? 아, 세 개 다 맞아버렸죠. 이거는 실수네요. 자, 예언자 가는 거 봤죠? 봤을 거예요. 자, 드랍 들어오고요. 예언자가, 뭐야, 이거 의료선도 봤죠? 자, 강자포 있기 때문에 탐사정만 빼주면 되죠. 자, 일단 두 기. 아, 근데 이거 해병을 막아야 되는데, 자, 예언자가 제거해주고, 자, 여기도 예언자가, 자, 막으면서 공격까지 합니다. 일 타 이 피. 아, 여기서 이렇게 건설로봇 이러면 안 되거든요, 지금. 아, 사령부도 못 찍고 있고, 자, 포탑 공사 일단 해주고 있는데, 구 킬? 이 구 킬은 지금 요 지뢰랑 다 해줘야 했던 부분인데, 오히려 자신이 지금 <laughs> 건설 로봇 더 잡혔죠. 포이닉스 선수 점점 힘들어지네요, 경기가.
자, 지뢰야 또 터져요. 지뢰 일단은 깔끔하게 제거했고요. 자신은 앞마당도 가져갔겠다. 일꾼도 서른한 기죠. 뭐 본진도 뭐 활성화되고. 자, 그러면서 로봇공학 시설까지 올려주고요. 근데 예언자는 또 계속 뽑네요. 예언자 교대로 뭐 탐사정 잡으러 가겠다, 아, 탐사정이란다. 건설로봇 잡으러 가겠다라든지 아니면 교대로 이제 계속해서 개시를 걸겠다. 뭐 그런 생각으로 꾸준히 뽑아주고 있는 부분이고. 자, 공성전차를 뽑고 있는데 밴시. 자, 예언자 계속 괴롭힙니다. 개시 걸고 빠지겠죠? 일꾼 쭉쭉 뽑아주고 있고, 뭐 거신테크까지 넘어갈 준비해주고 있고, 거사조를 준비하네요. 굳이 거사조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앞마당 뽕으로 쳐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 아, 아, 개시 걸고 그래도 어차피 예언자는 두 개인가 더 있어요. 마나 채우고 있죠? 자, 멸자 하나 눌러주고, 관문 눌려주고, 불사조 쭉쭉 뽑아주고, 이, 이때쯤 되면 앞마당 이제 가스 두 개 올려줄 때가 됐죠. 자, 밴시 떠나는데 포탑 있고 강자가 있고요. 자신도 이제 안, 뭐야, 사령부 어디 갔지? 취소했나요? 터지진 않았을 테고 사령부 버렸고 그냥 본진 뽕 치는 건데 본진 뽕으로 글쎄요, 일단은 멸자를 하나 눌렀는데 일단 지상병력이 없긴 없는데 앞마당에서 강자가 충전으로 한번 버티고 멸자 계속 누르면서 불사조로 공성전차 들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은 병력 규모거든요. 예언자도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이일일 같지 않은 이일일이 지금 오고 있어요. 일일일이긴 한데 보통 이제 원래 본진에서 투병영 짓고 우주공항 하나의 공성전차에다가 이렇게 오는 건데 개시 한번 걸어주고요. 자, 불사조도 상당합니다. 이거 그냥 가도 싸먹겠는데요? 강자 없어도? 탱크 들고 안 드네요. 그냥 그냥 밀죠. 자, 밴시 녹아내리죠. 이러면 지지 나오죠. 그냥 멀티를 가는 게 짓던 거 그냥 마저 짓는 게 낫지 않았을까. 왜 하필 취소를 했을까 싶네요. 잠깐, 이 다음 누구지? 아, 미리 그 보냈어야 됐는데. 뭐야, 왜 없어?
없어. S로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있네. 검색이 안 돼, 왜? 아, 엔터를 안 눌러서 그렇구나. 아, 엔터를 눌렀어야 되는데. 멍청한 놈. 자, 이번에도 양악이 나오겠는데요.